뭐 카드사도 정말로 너무 안이했고, 또 그걸 감독하는 우리 금융당국도 정말 안이하고, 참 그래서 제가 막 화가 나서 뭐 그날 좀 뭐 물론 뭐 대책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이렇게 좀 크게 좀 질책을 해줘야 뭐 우리 국민들께서 조금 막 분이라도 좀 안 풀리시겠나 해서 막 그렇게 제가 좀 소리를 질렀습니다만은, 참 이렇게 보면은 뭐 어떤 뭐 거기가 그날까지만 하더라도 재산상 뭐 다른 일절 유출이 안 됐다. 그래서 다른 손해가 발생하지는 않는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신재윤 위원장하고 막 최수연 원장이 둘이서 막 그 얘기만 하다시피 했어요. 막 안심하셔도 됩니다. 절대 유출 안 됐습니다. 이랬기 때문에 그러면 유출이 안 됐다 하니 그러면 재산상 피해는 뭐 생기면 그거는 당연히 배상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뭐 카드사가 재산상 손해가 생기면 배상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당연한 건데, 그럼 재산상 손해가 없다 해가지고 그러면 그 분들이 국민들이 그 금융기관의 카드사에 나와가 줄 서고 해지하고 걱정하고 내 정보가 유출이 안 됐을까 불안해 여기고 하는 그런 피해에 대해서는 그러면 아무 일이 없다고 그러면 그 재산상 손해 발생 안 났으니까 죄송합니다 하고 끝 하고 말 거냐. 응? 그리고 위자료 소송을 일부 저 피해자들이 냈어요. 한 130여 명이 보니까 냈는데, 그럼 뭐 130명이 판결 나면은 뭐 그러면 다른 뭐 이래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소송 안 한 사람들은 그러면 안 해줄 거냐 이거예요. 소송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당신들은 안 해준다 할 거냐. 예? 그러면 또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판결이 뭐 그렇게 지난번에 뭐 소송에 거의 뭐 20만 원씩 뭐 인정해줬다 이러던데, 그러면 내가 받았으니까 20만 원 받기 위해서 가가지고 도장 찍고 뭐 이러고 또 수령하러 왔다 갔다 이러면은, 예? 그 번거로움이 얼마나 또 크겠어요. 그래서 당신들 잘못으로 생긴 손해니까 그 카드사가 보니까 다른 데 안 뚫린 데는 그런 보안 규정을 다 지켰어요. 보니까 자료를 보니까 USB 그런 보안 장치, 개인정보 보안 장치, 고객정보 보안 장치 다 돼 있는데 그 뚫린 회사만 안 돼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런 걸 돈을 아끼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보안 분야에 투자를 안 한 거예요. 안 했기 때문에 그게 뚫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100% 카드사 잘못이에요, 그거는. 그러면 그런 정신적인 피해든 재산상 피해는 당연한 거고, 정신적 피해 입은 분들에 대해서도 자기들이 자진해서 자진해서 뭐 어떻게 배상해드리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뭐 무슨 카드사 사장이 그랬냐. 우리는 뭐 사은품을 사은행사를 뭐 어떻게 좀 대폭하려고. 아니 그걸 사은행사로 해가지고 되겠어요? 그게 사은은 카드를 많이 이용하게 하기 위한 어떤 미끼 상품적인 성질인데 그거는 전혀 성질이 다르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아직까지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부분이 있고, 금융감독 당국도 내가 그때 IT 뭐 담당하는 직원 이렇게 세아가 내가 참 야단도 쳤지만, 아니 그분들은 나가서 무슨 뭘 검사를 한단 말이에요. 아니 IT 분야에서 제일 중요한 게 그런 보안 분야, 이 보안이 다 돼 있냐 없냐 그게 모르겠어요. 뭐 다 일정하게 돼 있는데 뭐 옵션이 다 하면 모르지만 다 돼 있는 카드사도 있고 안 돼 있는 카드사도 있고 하면 안 돼 있는 데는 당연히 검사를 나가가지고 당신들 회사는 이게 뚫려 있으니까 안 돼 있으니까 이런 걸 보강을 해라. 어? 그렇게 지시를 해야죠. 그거 안 했더라고. 그럼 뭘 검사했냐 이거야. 뭘 감독하고. 이 지금은 보면은 이 생긴 문제에 대해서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되고 대책을 마련하고 또 입법을 해야 되고 하니까 이걸 우리 정무위원회에서 뭐 정책 청문회를 한다든지 하고 거기에 대한 입법 조치를 2월 국회 시급하게 빨리 마련해 놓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 국정조사나 특위 구성을 하게 되면 입법 조치 활동도 좀 늦어질 거고 아무래도 예. 그리고 또 늦어지다 보면 뭐 지방선거 오고 이러다 보면 또 정기국회까지 가게 되면 이 금융은 이 보안사항이라는 거는 시간을 다투는 문제이기 때문에 좀 빨리 대책이 나와줘야 우리 국민들께서 좀 안심하고 금융거래를 하지 않겠나 이런 차원에서라도 정무위원회에서 다루어서 빠른 시일 내 2월 국회 이 개인정보보호법이라든지 금융정보 보안 분야에 대한 법들을 좀 통과를 시켜야 된다. 저는 그랬습니다. 또 이제 뭐 2월에 국회가 열리면 당연히 긴급 현안 보고를 했습니다만은 어떤 형태로든 이 문제를 다시 짚어서 과연 뭐 첫 번째로 이제 2차 피해가 있을 수 있냐 없냐 하는 부분을 짚어야 될 것이고, 뭐 정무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금융 분야에 예, 또 이 정보 유출이나 개인정보가 이렇게 보안이 잘 지켜지도록 그런 부분의 입법 조치를 시급히 하는 것이 또 필요할 것이고, 또 정무위원회 소관 기관이 총리실이 또 정무위 소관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국무조정실장에게 한번 건의를 해서 지금 뭐 그 TF팀을 총리실 산하에 만들었다 하니까 <coughs> 그 부분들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을 때 같이 받으면서 총체적인 지휘 또 감독을 또 이렇게 총리실에서 잘 해가지고 이번에 정말 금융 분야뿐만 아니라 일반 우리가 국민들이 생활할 때 정보가 유출되고 이런 부분들이 없도록 하는 부분을 철저히 한번 방법을 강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 계기는 이제 작년에 한국전 정전 60주년 기념 행사가 미국에서 열렸습니다. 열렸는데 그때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특사로 제가 미국에 가서 워싱턴 DC에서 한국전 참전 기념공원에서 저기 오바마 대통령하고 같이 행사를 했습니다. 예. 그럴 때 이제 우리 저 연설문을 이렇게 보훈처에서 써서 왔는데 보니까 뭐 고맙다, 감사하다, 오늘날의 한국이 뭐 그때 당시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뭐 그런 얘기는 당연히 이제 하는 얘기인데 너무 뭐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내용만 있어서 야 이건 뭐 좀 이래 알맹이가 없다. 미군 참전용사 지원 재단을 만들어서 좀 도와주겠다, 지원하겠다 하는 이런 건 어떠냐 하고 제가 외교부하고 이제 보훈처에 물어보니까 아, 그거 참 좋은, 좋은 생각입니다. 예? 이때까지는 맨날 뭐 우리가 뭐 말로만 이렇게 했는데 정말로 이렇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재단을 만들어서 지원을 하게 되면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셔가지고 정작 이제 좀 기금을 내야 될 전경련 쪽에 또 문의를 하니까 막 좋다 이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오바마 대통령 앞에서 제가 연설을 할 때 아예 연설문에다가 그런 내용을 넣었습니다. 예, 미군 참전용사 지원재단을 만들어서 다양한 형태로 지원을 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뭐 실질적으로 오바마 대통령 앞에서 약속을 한 셈이죠. 그 참전용사들 한 7,000명 정도 모여 있는 자리에서. 예. 기금도 기금이지만은 또 기업들의 내가 그런 아이디어를 내가 물어봤어요. 현대차만 하더라도 미국 내 현지 법인에서 한 3만 명 정도를 고용을 하고 있고 삼성도 한 2만 5천 명 정도를 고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상황이기 때문에 뭐 삼성 현대차만 하더라도 근 6만 명의 근로자를 미국에서 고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참전용사 후손들 모임을 지난번에 갔을 때 만들고 왔어요. 예, 예, 그래서 참전용사 후손들을 위한 후손들을 그 현대차나 삼성에 우선 채용해 줄 수 없겠냐. 뭐 가산점 주는 방식도 좋고 또 뭐 일정 비율을 무조건 선발하겠다 하는 방식도 좋고 막 그거는 기업들이 알아서 하고 그런 방식이 어떠냐. 그러니까 다들 좋다 그랬어요. 이왕 미국인을 그 근로자로 뽑아서 써야 되는데 참전용사 후손들을 우선 채용을 해준다면은 미국에서도 굉장히 그 기업에 대해서 고마움을 느낄 것이고 또 그 채용된 직원도 굉장히 그 기업에 대해서 충성도가 높게 우리 아버지, 우리 할아버지가 목숨 바쳐서 지키려고 했던 나라의 회사에서 나를 이렇게 또 채용까지 해주는구나 하면 굉장히 충성도 높게 일을 하지 않겠냐 해서 그렇게 했고 또 미 하원 그 참전용사 중에 한 분이신 찰스 랭글 뉴욕 할렘가의 23선 의원이십니다. 미 하원 조세위원장도 지내고 한 아주 뭐 좋은 분이신데 그분한테도 그 지난번에 방문하실 때 그 얘기 하니까 뭐 very good을 연발을 했습니다. 고맙다고. 미국에서는 최대 복지가 고용 아니겠어요. 네. 그리고 또 매년 보훈처 초청으로 미국 참전용사들 한 200~300분 정도가 매년 이렇게 한국으로 오지 않습니까? 오는데 그 중에서 뭐 올해는 미국 본부에서 또 보낼 때 예를 들어서 노인성 질환, 노인성 질환 계시는 분 한 20~30분 정도를 같이 보내라. 예를 들어서 백내장 환자들, 그런 분들 한 20~30분 같이 보내라 해가지고, 뭐 우리 보훈병원에서 수술을 해줘도 되고, 뭐 삼성의료원, 아산병원 이런 데서 무료로 뭐 비교적 간단하기 때문에 뭐 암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수술하다가 또 잘못되면 안 되니까, 예. 그런 노인성 질환들 비교적 간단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좀 이렇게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고. 그러니까 이제 래리 키너드 그 참전용사 회장이 있습니다.
예.
예? 그 잡지도 있고 그러는데, 예, 뭐 미국에서 만든 그 한국전 참전용사들을 위한 자기들 잡지를 만들더라고요.
예, 예, 압니다. 예, 예, 예,
꽤 괜찮아요, 잡지가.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 부분들도 이제 보여주고 하면서 미국에 지금 우리 보훈처 추산으로 한 40만 명 정도가 있고, 그리고 미국 전역에 170개 또 참전용사, 한국전 참전용사 지부가 있습니다.
예, 예,
조직이 딱 잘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걸 하면 이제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래리 키너드 이제 한국전 참전용사 회장도 그러면 이제 몸이 아파서 한국으로 못 오는 그런 사람은 어떻게 치료를 좀 받을 수 있겠냐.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 재단에서 좀 지원을 해서 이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하고, 그 참전했던 나라들 중에서 미국보다 훨씬 또 어려운 나라들이 많지 않습니까? 뭐 이디오피아도 있고 뭐 등등등등 있지만은, 저희 이제 그 제 지역구에 유엔 묘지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인근에 지금 유엔 평화 기념관을 올해 준공을 합니다.
예.
예, 준공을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사업 주체가 국제평화기념사업회가 또 주관을 해서 하는데, 국제평화기념사업회가 앞으로는 그런 참전국들 대상으로 해서 지원 사업을 펼쳐나갈 예정이고, 이 부분은 이제 제가 미국 그 특사로, 예, 오바마 대통령 그 정전 60주년 기념 행사 특사로 가서 또 우리 오바마 대통령 앞에서 연설을 할 때 그 약속을 한 부분이고 하기 때문에 일단 이제 미군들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예. 예.
지금.
일단 시작하고.
예, 시작을 하고, 나머지 또 참전국들 뭐 용사들에 대해서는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우리 평화기념사업회 쪽에서는 부산의 대학생들하고 지금 2월 6일 날 필리핀 또 갑니다. 작년 8월 달에는 필리핀 참전용사촌에 봉사활동하러 갔다 왔어요.
예.
예, 그 전해는 태국의 방콕의 참전용사촌에 가서 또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예, 예.
열린 의사회하고 가서 무료 진료하고 대학생들이 이렇게 뭐 애들 그 또 참전용사촌에 있는 애들도 이렇게 뭐 가르쳐 주기도 하고 같이 놀아주기도 하고 하니까 굉장히 눈물을 흘리면서 고마워 여기고, 저기 있는 그 훈장이 그때 태국에 있는 참전용사들한테 하나씩 달아준 훈장입니다.
아, 그 의원님이 그 기념사업에는 의원님이 하시는 건가요?
예. 뭐 처음엔 제가 만들어 가지고 지금 예,
아, 언제 만드신 겁니까?
평화기념관 건립을 하기 위해서 국비로 내려오니까 그걸 또 사업회를 만들어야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게 한 5, 6년 됐죠.
예, 몇 년도? 5, 6년 되셨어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걸 의원님이 지금 주도하고 계신 위원장님이요?
4, 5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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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앞으로는, 참전국들에 대한 제반 뭐 그런 활동들을 할 것이고, 이번에는 이제 제가 그런 미국하고 인연이 됐기 때문에, 예.
예.
됐기 때문에 이제 만들어 보고,
아, 그럼 원래 그런 쪽에 해외 참전용사나 뭐 우리가 저기 참전용사에 대한 보훈 행사 뭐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이 있으셨나요?
예. 아유, 제가 딱 지역에 처음에 초선 와서 보니까 저도 뭐 부산 출신이고 그 유엔 묘지가 있는 동네에서 자라고 했지만은 어릴 때는 뭐 거기 뭐 사생대회나 한번 가보고 뭐 통 못 갔어요.
지역구. 예.
근데 어울이 돼서 와서 보니까 이 세계적인 보물, 예, 세계적인 보물이잖아요. 거기 2,400기의 군인들이, 동맹국 군인들이 묻혀 있습니다. 예, 실제 시신이 모셔져 있어요. 영국 군인이 제일 많습니다. 한 850명이 되고, 터키, 프랑스, 미국은 유해 송환주의가 돼가, 미군은 36기밖에 없지만, 두란 36기밖에 없지만, 거기가 각국의 정상들이 오면 반드시 거기 참배를 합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어떤 나라하고 혈맹이다. 우리하고 혈맹이다. 그냥 우방국가가 아니고 동맹국가이고 혈맹, 피를 나눈 사이다 하는 그 근거가 유엔묘지에 있는 겁니다. 자기 나라 군인들이 이 영만리 이 대한민국 타국 땅에서 우리나라 자유와 평화를 지키려 하다가 그 묻혀 있는 겁니다. 얼마나 애틋합니까? 그게 어떤 혈맹 관계를 이어주는 끈을 우리 부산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인연을 잘 발전시켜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아주 좋다. 요번에 불교계에서 작년에 정전 60주년 기념 행사를 해가지고 부산에서 크게 했습니다. 천도제도 하고 이래 했을 때 제가 그때 권영세 대사, 중국 대사 부임한다 해서 내가 그 조계종단의 큰 스님들한테도 그래 얘기를 했지만, 이 원래 천도제를 큰 스님들이 유엔 묘지에서 하기로 돼 있었어요. 근데 물론 당연히 유엔군들에 대해서 천도도 하지만 그 파주군 적성면에 가면 적군 묘지가 있는데 거기 중공군하고 이 북한 인민군들 묘가 있다. 우리 국군 유해 발굴단이 아군 시신을 발굴하다 보면 백병전 열리고 이런 데는 막 피아 시신들이 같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 아군 유해만 수습하고 그거 놔둘 수가 없으니까 같이 해가 적군 묘지에 모셔놨다. 근데 유엔군만 이렇게 천도하는 것보다 정말로 이 사람이 싸워도 그렇잖아요. 한번 다다닥 싸우다가 나중에 다시 잘 지낼 때, 야, 그때 미안해 됐다. 앞으로 잘 지내자. 이러고서 다시 해원의 과정을 거치고 다시 잘 지내는데, 우리 한국하고 중국은 그때 한국전쟁 때 싸우고 난 뒤에 그때 그 노태우 대통령 때 북방 외교, 북방 정책 해가 뭐 그때 슬그머니 경제 교류를 시작한 이래 이때까지 왔는데 그때 당시에 해원하는 과정이 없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천도제를 60년 되고 했으니 천도제를 지낼 때 유엔 묘지에서도 하시고 중국군 묘지에는 중국의 큰 스님들을 모시고 와서 같이 합동으로 천도제를 우리 한국의 큰 스님들하고 같이 한번 해주시면 한중간에 정말로 그게 해원의 계기, 예?
야, 미안하게 됐다. 앞으로 잘하자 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 내가 권영세 대사한테 몇 번 이야기를 했어요. 어? 당신 그 중국 대사 부임하면 1호 임무다. 그러니까 이제 부임하러 가기 전에 그 종단에 총무원장 스님한테 인사하러 갈 건데 그때 얘기를 해보겠다. 이러더니 그냥 대통령 가셔가지고 유해 뭐 가져가라 돌려주겠다 이래가 <laughs> 그러니까 그 얘기가 그렇게 해서 전개가 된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예.
저도 그때 정부의 뭐 예산을 좀 배정을 받아서 할까, 뭐 기업들도 정부에서 좀 들어와야 안 되겠냐. 그래야 뭐 반반 하든지 해야 안 되겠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정부 쪽에서는 또 참전국이 뭐 많은 나라들이 참여를 했는데 그 중에 딱 <laughs> 미국만 딱 지원하기 위해서 예산 편성하기가 조금 막 형평성상 좀 막 어렵다. 예. 이래 해서 이제 막 기업들이 먼저 나서서 이렇게 시작은 했습니다만 나중에 이제 특정 어떤 사업, 예, 이 양국에 정말로 이제 기여를 할 수 있는 국가적인 차원의 어떤 사업이 생기면 그때는 뭐 정부 쪽에서도 뭐 참여할 수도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